네, 여러분, 오늘은요 <clears throat> 서프라이시아라는 게임을 할 겁니다. 서프라이시아는요, 그 닝구라는 분이 혼자서 만드신 게임이에요. 그러니까 개인 제작 게임입니다. 알만툴로 만든 게임인데요. 아주 어, 유명한 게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게임을 지금 플레이를 할 겁니다. 여러분과 함께 실황으로 할 거고요. 아직 실황을 올린 분들이 아무도 없어서 이거는 제가 아마 최초로 하는 게임이 되겠죠? 네. 워낙 알만툴 명작이라고 이름이 높은 게임이고, 또 어, 미리 알려드리는데 이 게임은요, 제작자이신 닝구님에게 직접 방송을 해도 된다, 그리고 유튜브에 영상을 올려도 된다 라고 허락을 받았습니다. 직접 허락을 받았고요. 그래서 게임을 하게 됐네요. 서프라이시아 아주 유명한 게임이고 매니아도 많은 게임입니다. 아직 알려지지 않았지만 게다가 닝구님 혼자서 혼자 힘으로 게임을 다 만들었다는 것만 해도 아주 대단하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게임을 한번 제가 직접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새 게임 좋아요. 네, 닝구 present. 예, 닝구님께서 만든 게임이죠. From it's the Legend of, 아, 뒤에 건 못 읽었어요? 서프라이시아겠죠? <clears throat> 서프라이시아 완전판. <clears throat> 지금으로부터 천년 전 끝없는 전쟁의 여파, <laughs> 세상의 모든 추악한 문제들이 신의 권능으로 해결되길 바라면서, 하지만 신의 진노는 오히려 인간을 향했고 인간 스스로 만들어낸 신의 손에 의해 <laughs> 이것은 세상이 멸망한 지 팔백 년이 흐른 뒤의 이야기다. 아무튼 중요한 거는 이제 뭐 세상이 흐른 뒤 팔백 년이 지난 후의 이야기다, 이거죠. <clears throat> 어, 예, 좋아요. 그래픽도 좋고요. 괜찮네요. 혼자서 만들었다기엔 믿, 믿기 힘들 정도로 거의 동영상처럼 앞부분 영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완전히 키보드로 하는 게임이네요. 알만툴, 알만툴로 만든 게임. 서프라이시아 서장. 갑자기 찾아온 모험. 이곳은 서프라이시아의 작은 산, 산골 마을. 한 소년이 잠에서 깨어나고 있었다.
<laughs> 아, 이런 그래픽이구나. <clears throat> 오, 잘 잤다. 오늘도 상쾌한 하루의 시작이군. 잠을 설쳤더니 왠지 배가 무지, 무지 고픈걸. 아버지는 아침 식사 중이시려나? 네, 주인공이네요. 이 친구가. 닝구? <clears throat> 어, 뭐 키 조작법을 알 순 없고 그냥 방향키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좋아요. 나쁘지 않은 느낌이에요. 움직임도 빠르고. 어, 스페이스바. 왜 이렇게 늦게 일어났어? 매일 늦잠만 자니 원. 봉구죠. 막 먹기 시작한 치즈를 보니 아버지도 그렇게 빨리 일어난 것처럼 보이진 않네요. 자식이 눈치만 빠르다니까. 여튼 앉아서 아침이나 먹어라. 네. 아침을 먹는 평화로운 그런 가족의 모습이죠. 성인식 준비는 잘 돼가냐? 마음의 준비만 하고 있어요. 당일날 잘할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사실은 말이야, 너에게 알려줄 사실이 있다. 너무 중대한 사건이라 네가 성인이 될 때까지는 기다리려고 했었지. 네? 그, 그게 뭔데요? 너는 사실 내 아들이 아니다. 이게 뭐야? 아들이 아니야? <clears throat> 너는 뭐 십오 년 전 머나먼 안드로메다 왕국이 멸망할 때 내게 맡겨졌던 왕가의 후손 중 한 명으로서. 네? 는 페이크고. <laughs> 사실 집 생활비가 다 떨어졌거든. 우린 완전히 알거지가 됐다는 소리다. 그러니까 어서 나가서 돈 좀 벌어와. 이대로 가다간 굶어 죽게 생겼다고. 아니, 생활비가 떨어졌으면 <clears throat> 명색의 한 가정, 집안의 가정으로서 저, 직접 버실 생각하셔야지. 뭐? 이 늙은 애비를 험난한 세상으로 몰아넣고 싶다는 게냐? 궁시렁거리지 말고 냉큼 나갔다 와. 아, 알았어요. 나가서 돈이 될 만한 일을 찾아볼게요. <laughs> 그러면 그래야지. 내, 역시 내 아들은 효자라니까. 벌써 몇 번째야 이게. 예, 아무튼 닝구가 지금 돈 벌어오라고 아버지가 내쫓았죠. 예, 이상한 개그를 시전하시고 그 다음 나가라고 하셨네요. 두건을 한 개 얻었다. 세숫물이 누워졌다. 마실 생각은 아니겠지. 책이 있다. 읽을까? 로맨슨 크루소 일기 읽어. 언덕의 악마 안 읽는다. <clears throat> 읽어드리고 싶은데 좀 일단 주변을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I? C? 어떤 거 눌러야 돼? 아, C네. 아, 닝구는 레벨 이의 도둑이에요. <laughs> 클래스는 도둑이고요. 아이템 빵 해독초 두 건. 머리를 못 감았을 때 둘러쓰고 나오면 좋다. 뒤로는 어떻게 가지? 이에스씨? 오케이. 특기 탐색 훔치기. 오케이. 좋아요.
잠깐만, 뭘 쓰는 건가? 일이라고 돼 있는데 A라는 걸 쓰는 거야. H, H는 에이치피일 테고, 장비, 커터랑 런닝구, 모자 두 건. 오케이. 어, 두 건도 방어력이 있어. 그죠? <clears throat> 능력치 공격력 삼십칠 뭐 이렇게 돼 있네요. 어, 전형적인 알피지 게임이군요. 실시간 전투, 저장, 전후 배치. 어, 오케이, 됐어요. 자, 밖으로 나가보죠. 뭔가 돈을 벌 수 있는 일이 있겠죠. 어, 이런 데는 집집마다 다 들어가 봐야 됩니다. 그죠? 옛날 고전 알피지는 다 그렇죠. 할아버지는 저 나이에도 공부하는 거 멈추지 않으셔. 공부도 좋지만 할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난부터는 몰래 외로워하시는 것 같던데. 네, 할아버지. 이 나이에도 공부하는 것을 멈출 순 없지. 예, 멈출 수 없대요. 고양이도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무기점. 무기점 가볼까요? 필요한 거 있니, 닝구야? 전 평화주의자라서 무기는 싫어요. 오늘은 검 같은 거 훔쳐갈 생각 마라. 윽. 야, 도둑이라서 훔쳐가는 게 많았나 보죠? 멋진 갑옷들이 많다. 그렇지만 난 무거워서 들지도 못하겠군. 뭐 검 같은 거 없을까요? 어, 뭐 여기 뭐 살 수가 없는 건가? 돈이 없으니까? 지금 소지금이 하나도 없는 거죠? 네. 어, 장비에 봐도 소지금은 하나도 없는 것 같습니다. 아이템도 소지금이 없고요. 좋아요. 나 빨리 레벨업해서 여기서 짱이 될 거야. 여기 또 뭐냐? 아이고 아이고, 네가 갓난애기 했을 때 어제 같은 애 벌써 이렇게 컸구나. 네, 그래요. 이건 친구인가요? 토마스 아저씨. 할머니도 많이 늙으셨어. 건강해 보이긴 하시긴 하지만 많이 잘... 이, 이 동네는 별로 그렇게 좋은 동네가 아니네. 다 막 늙고 막 건강해지지 못하고 아저씨들도 다 이상해지고 그러네요. 여기 털겠습니다. 요구르트를 털었습니다. 좋았어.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아이템을 다 챙기는 거야. 여기는 여관이고요. 어, 이곳은 도둑마을입니다. 마을 이름이 도둑입니까? 이제부터 도둑마을에 있을 때, 있을 때는 미니맵이 자동 출력되며 언제든지 숫자 일 키를 눌러서 큰 지도를 호출할 수 있다. 어, 일. 오케이. 좋아요. 어허. 좋아. 상점이다. 안녕하세요, 매우 아줌마. 닝구야, 좋은 아침이구나. 뭐 살 거 있니? 아니요, 그냥 구경 왔어요. 어, 천천히 보다 가래요. 뭐 돈을 벌어야 된다는데 여관 말고 여관만 들려보죠. 이제 더는 갈 데는 없는 것 같고. 여관 손님들이 있고요.
음. 닝구야, 어서와라. 자고 갈 거냐? 촌장이 하전에. 어, 저장한다. 쉰다. 나간다. 어, 저장한다. 타일이에요. 어, 나간다. 오케이. 저 공짜로 재워준다 그랬죠? 어, 공짜. 어, 오케이. 아, 촌장 아들이야. 아까 나온 봉구가 촌장이구나. 어, 몰랐어. 자, 다음 나가보죠. 아무 계획도 없이 마을 밖으로 나갈 순 없지. 일단 마을을 돌아다니면서 돈이 될 만한 정보를 찾아보자. 돈이 될 만한 정보? 주점. 역시 주점이지. 모든 알피지는 주점이죠. 주점에서 시작해야죠. 항상 티알피지를 해도 플레이어들이 저, 항상 주점에 오거든요. 일단 바텐더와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술 먹으러 왔냐? 아직 술 마실 나이는 아니라고요? 어, 나이가 어리는가 봐요. 음, 그래? 열흘쯤 뒤에 너 성인식 하지 않냐? 아, 그러니까 그때까지만. 아침이라서 손님들이 별로 없네요. 뭐 이 시간대에는 그렇지. 그렇지만 손, 촌장님은 이 시간에도 자주 오셨었는데 요새는 뜸하시더군. 그런데 혹시 돈이 될 만한 정보 있어요? 아버지가 또 돈 벌어로 잔소리를 하셔서. 글쎄, 요, 요샌 별다른 일 없는걸. 술집 손님들이 하는 대화에 귀를 한번 기울여봐. 응, 알았어요. 네, 술집 손님들의 대화? 나라가 미쳐 돌아가고 있다. 네. 산 아래에 디그 마을 있잖아. 응. 거기 마을에 있는 어떤 영감이 뭔가 대단한 보물을 발견한 모양이더라고. 잘은 모르겠어. 디그다, 디그 마을 술집은 그 얘기로 떠들썩하던데. 보물요? 아, 닝구로구나. 남의 얘기를 엿듣는 거 안 좋은 버릇인데. 아, 알았으니까 그 보물 얘기나 해줘요. 나도 잘 모르겠어. 얼핏 들은 얘기라서. 디그마을에 삼이자라고 하는 영감이라던데. 혹시 누군지 아니? 삼이자? 삼이자 할아버지라면 디그학교 교장 선생님이잖아요. 그, 그래? 유명한 사람이었군. 아무튼 그 할아버지가 뭔가 귀중한 보물을 발견했다는 소문이 바다하더라고. 그, 그래요? 그 할아버지 옛날부터 이것저것 수, 쓸데없는 걸 수집하길 좋아하긴 했지만. 뭐 자세한 내용은 나도 모르겠으니까 궁금하면 디그마을로 가보려무나. 알았어요. 고마워요. 어, 디그마을. 그 할아버님이 관련된 일이라면 뭔가 못 믿었긴 하지만 그래도 한번 가보긴 할까? 어, 디그마을? 디그마을? 음. 좋아요. 얘기하는데 끼어들지 마. 아, 네. 도둑은 레벨 삼이 되면 바-, 적의 방어력을 무시하고 공격하는 backstep이란 기술을 사용할 수 있어요. <laughs> 하지만 backstep은 단검 종류를 장착했으면 사용할 수 있으니 유의하길 바래요. 네, 좋아, 좋아요. 어, 훔치기 기술을 사용하면, 어, 네, 알겠어요. 알겠어요. 오케이, 듣고 싶지 않아. 내 피아노 솜씨가 어때? 미디 같아요. 그거 <laughs> 어, 미디 같아요. 이거 웃겼네요. 미디 같아요. 그건 그렇고 온몸을 요동치면서 피아노를 치시네요. 네. 스스로 만든 게임에 대해서 이렇게 디스를 하시는 닝구님입니다. 자, 이제 나가볼까요? 디그마을로 가야 되는 것 같죠?
음. 좋습니다. 어, 좋아. 전투는 어떤 식으로 되는 걸까? 저 밑에 동굴도 있고, 동굴 두 개. 그 다음에 여기 웬 묘지. 아, 휴식처. <laughs> 묘지가 아니라. 아, 이런 거구나. random encounter 방식. 좋아요. 싸운다. 상대는? 상대는 누굴까? 어, 좋아요. 적이 너무 강한데? 어, 만만치 않네. 공격. 어우, 쎄, 쎄, 쎄. 기술은 뭐가 있지? 훔치기. 좋아요. 두 방이면 끝나는군요. 근데 어, 슬라임 껍질을 얻었다. 근데 얘가 좀 약하네. 좀 약해. 강하지가 않아. 에이치피를 삼십 회복. 빵이 왜, 상처를 왜 치료하는지 알 수 없다. 그래요. 오케이. 먹어주고요. 어딘진 모르지만 달리고 있습니다. 어, 여기 막혀있는 거고. 네. 자, 숲을 나왔고요. 이제 디그마을로 가면 되겠군요. 디그마을은 이쪽 왼쪽에 있겠죠. 아, 여, 여긴가? 아닌데? 마을이 저렇게 생겼을 리가 없잖아. 네, 또다시 전투. 좋습니다. 빗나감 떴어. 어, 역시 회피가 높구만. 오 데미지. 이십사. 뭐 슬라임 정도는 가볍게 상대할 수 있는 닝구인 것 같군요. 그죠? 어렵지 않게 할 수 있네요. 육경험치. 어딜까? 여길까? 디그마을? 여긴 아니야. 네, 여긴 아니에요. 딱 봐도 마을 같지가 않아. 어딜까요? 디그마을. 어, 저기인 것 같다. 그죠? <clears throat> 슬라임 따위 간단하게 처리해주죠. <clears throat> 네, 삼 회 경험치를 얻었다. 좋아, 여긴가요? 어, 디그마을입니다. 좋네요. 아, 아까 말했던 그 삼이자라는 분은 학교에 있겠죠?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그 귀하신 날이 한 푼만 적선해 주십시오. 매몰차게 거절한다. 구걸만 할 게 아니라 일자리를 찾아보는 게 어때요? 대학 졸업한 사람도 직장을 못 구하는 판에 나보고 직업을 찾아보라고요? 아, 그렇죠. 대학 졸업해도 쉽지 않습니다. 차라리 날 죽여! 아. 차라리 자기를 죽이라고 얘기하죠. 어차피 돈도 없기 때문에 다른 데 들리지 말고 바로 그냥 학교로 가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어, 여기 학교 아니야. 여기는, 여기는 거기야. 여관이에요. 어, 여관 주인이니까 저장할게요. 어, 저장을 두 번이나 했어. 자, 이제 나가고, 뭐 숨겨진 이벤트 이런 것도 많겠지만 일단은 어, 전 메인스트림의 진행을 좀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여기가 학교고요. 이런 아저씨한테 말 걸어봤자 학생이네. 난 마법을 배우고 싶은데 우리 학교에선 마법에 대해서는 별로 가르쳐주지 않아. 멀리 미드타운의 마법사 저기 거길 가봐야겠어. 그래, 가보렴. 자, 여기 가면 있겠죠? 이 선생님은 삼이자가 아닌 것 같아요. 어, 여긴 아닐 거야. 애들이 쳐다보는데 괜찮아. 나는 배짱이 있으니까 애들이 쳐다보도 괜찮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배운 것을 반드시 잊지 말고 복습하도록 하세요. 아, 뭐 그냥 공부하는 거군요. 그냥 학교네, 말 그대로. 교장실은 어디 있을까? 이 층? 어디 보자. 아, 저기 있는 것 같군요. 아, 잠깐만. 여기는 지금 이것은 보물상자! 암모니아수 한 개를 얻었다. 암모니아수? 기절하거나 잠든 사람을 일으킨다. 오케이. 좋았어. 그 다음에 여기가 삼이자 교장 선생님, 선생의 방이지? 안에 인기척이 나는데 잠겨있군. 실례합니다. 선생님 계세요? 왜 문을 안 열어주는 거지? 안되겠다. 이렇게 된 이상 경비 아저씨를 찾아서 <clears throat> 학교 열쇠를 바, 받아와야겠어. <clears throat> 경비 아저씨는 또 술집에서 술이나 퍼마시고 있겠지. 네, 이런 식으로 주점으로 보내는구나. 술집으로. <clears throat> 네, 펍. 술집으로 가겠습니다. 자, 여기서 아저씨를 찾으면 되는 거죠? 어, 아저씨같이 이렇게 생긴 사람이 아저씨겠지? 어, 여기 베지터 아니야? 아, 당신 베지터 아닙니까? 뭘 쳐다봐. 죽고 싶나? 응? <laughs> 진짜 베지터네. 경비 친구 아저씨. 아무튼 노망난 영감탱이라니까. 불쌍해 죽겠어 아주. 이 사람이 경비 아저씨인 것 같군요.
교장선생, 나이를 생각해서 어디 싸돌아다니지만 않으면 좋을 텐데 말이야. 경비 아저씨 안녕하세요. 어, 닝구 아니냐? 졸업생이 웬일이냐? 졸업했다고 여기 오지 말라는 법이 있나요? 하긴 네 친구 석긴이도 석긴이? 석긴이도 맨날 물건을 사러 오더라고. 그놈 얼굴 좀 그만 봤으면 좋겠다. 뭐 그건 그렇고 듣자하니 교장 선생님이 뭔가 보물을 발견했다는 소문이 돌던데요? 그 소리를 듣고 교장하고 얘기를 좀 해보려 했더니 문이 잠겨있길래. 뭐야? 너도 그 헛소문을 듣고 온 거냐? 교장 선생님이 요즘, 요새 제정신이 아니잖냐. 치매가 왔는지 정신도 오락가락하고. 아무튼 며칠 마을을 비우시더니 마을 밖 시간의 탑에서 뭔가 대단한 보물을 찾았다고 떠버리며 마을로 돌아오더라고. 시간의 탑? 거긴 예전에 들어가 보려다가 경비병들한테 딱 걸린 이후로 전혀 가보지 않았는데. 덥스르쿠스 대신이 그쪽 경비병들을 모두 철수시켰거든. 덥스르쿠스? 이유는 모르겠지만 그 틈을 타서 들어갔다 나온 모양이야. 그래서 그 보물은 뭐였어요? 보물 아까도 말했지만 치매에 걸린 영감의 횡설수설에 불과했다고. 그냥 보물이다! 라고 외치더니 학교로 들어가 봤다고. 어, 그런 거였군요. 뭐 궁금하면 교장님하고 직접 얘기를 해보렴. 교장님은 지금 자가 방 안에서 문을 걸어 잠그고 두문불출이시긴 하지만 열쇠는 항상 거기 문 안에 카펫 밑에 들어있으니까 열고 들어가 봐라. 알았어요. 고마워요. 고마워요 아저씨. 자, 가볼게요. 어딜까? 카펫 밑에? 네, 들어가 보죠. <clears throat> 자, 이 층으로 올라가고 카펫 밑에, 카펫 밑. 카펫, 이게 카펫인데, 카펫인데 전혀 없는데. 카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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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펫, 카펫, 카펫. 역시 잠겨있군. 어디 보자. 여기 밑 카펫에 열쇠가 있다고 했었지? 어디 있는 거지? 어서 들어와, 빨리! <laughs> 아, 삼이자, 삼이자네요, 이름이. 자네 용케도 내 방에 들어왔군. 잠궈놓아서 아무도 들어갔다 나왔다 할 수 없는데 혹시 도둑마을 출신인가? 아, 바, 방금 교장 선생님이, 교장 선생님이 여셨잖아요. 아, 무슨 소리인가? 내가, 내가 열다니. 진짜 치매에 걸렸나 보군. 시간의 탑에 대한 얘기를 듣고 싶어서 왔어요. 듣자 하니 시간의 탑에서 보물을 발견하셨다고요? 응, 응, 아, 시간, 시간의 탑? 음, 아, 그랬지. 내가 거기 갔었지. 내가 시간의 탑에 딱 들어갔는데 말이야. 아주 무서운 괴물들이 득실거리고 있다는 말이지. 그런데 이상하게 그놈들이 날 공격을 안 하는 거야. 난 이상하게 생각했지. 그래서 탑 일 층을 돌아다니는 도중에 보물상자를 발견해서 그걸 열었는데 그 보물을 집은 순간 괴물들이 갑자기 날 향해서 달려들기 시작하는 거야. 그래서 난 죽을 힘을 다해서 도망쳤지. 어, 그 보물이란 것은? 여기 있네. 바로 이거야. 아, 아니 이것은 이런 보물이.
어, 자, 자네 뭐하나? 에? 뭘 보고 놀라느냐고. 아, 아, 아무것도 안 보이는군요. 네, 이건 개그, 개그였죠, 방금? 젠장, 당연히 보물 그림 같은 게 떠야 정상 아니야? 아, 너무, 너무 급하게 도망치는 바람에 그 보물을 가져오진 못했지만 그래도 그곳에 엄청난 보물이 있는 것은 확실하네. 아, 내가 보지 못했지만 말이야. 아, 그곳은 국왕의 비밀 창고 아닐까? 몰래 꽁쳐둔 보물 같은 것을 강, 마법으로 강력한 괴물들을 불러서 지키고 있는 게야. 어, 그냥, 그냥 괴물들이 사는 곳일 수도 있지만 요새 세금도 엄청나게 걷어간다고 하던데 말이야. 그, 그럴 수도 있겠군요. 국왕이 자기 보물 창고 놔두고 왜 그런 곳에 자기 보물을 놔두겠어요? 네, 속으로 생각하고 있죠. 그런데 자네는 누군가 <laughs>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 얼굴인데. 교장 선생님, 저 이 학교 졸업생인 닝구입니다. 잊어버리셨어요? 뭐? 니, 닝구? 석긴이 놈하고 같이 말썽만 일으키던 그 문제 말인가? 석긴이가 있구나. 아, 아니, 아니 뭐 별로. 악덕 이사장이었던 봉구의 아들놈 말하는 거지. 내 이놈 어서 이 방에서 꺼지지 못할까? 꺼지지 못할까? 때려 죽이기 전에. 아, 알았어요. 가면, 가면 되잖아요. 네, 도망갔네요. <laughs> 이건 뭐야? 이 나쁜 놈, 날 놔두고 가다니, 이 나쁜 놈아. 음, 그럼 슬슬 탑으로 가볼까나? 괴물들이 있는지 어떤지 모르지만 일단 뭐가 있는지 보고 오긴 해보자. 그래요. 일단 보러 갑시다. 바로 갑니다. 이 대사들 다 보고 싶은데 빠른 진행을 위해서 일단은 달려보겠습니다. 서프라이시아. 좋아요. 그 전에 가기 전에 세이브를 하고 영상 잠깐 끊었다가 갈게요. 세이브를 하기 위해서 어서 오십시오. 저장한다. 네, 나가기 누르고요. 잠깐 영상 잠깐 끊어서 갈게요.